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란장조림을 단짠 균형으로 끓이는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간단한 이것 지금 알려드릴게요.
먼저 준비된 삶은 계란과 간장 양념을 준비해주세요. 이제 양념 준비할게요. 간장, 물, 올리고당, 다진 마늘을 팬에 넣고 약불에서 천천히 끓여줍니다. 이 단계에서 불을 세게 하면 단맛이 날아가니 반드시 약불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것이 들어갑니다. 계란장조림을 집에서 만들면 뭔가 단맛도 애매하고 간장향도 강하게 올라오고 윤기도 덜해서 아쉽죠. 근데 여기에 이 한 스푼만 넣으면 식당에서 먹는 그 깊고 부드러운 단짠 맛이 나옵니다. 계란 표면이 반짝하고 간장 맛도 훨씬 고급스러워져요. 식어도 맛있는 그 비법은 바로 양파즙이에요. 양념이 은은하게 끓기 시작하면 양파즙 한 스푼을 넣고 계란을 굴려가며 졸여주세요. 이 양파즙 한 스푼이 간장과 만나면서 깊고 부드러운 단짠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하면 윤기 돌고 부드러운 단짠 계란장조림이 완성됩니다. 식어도 맛있고 도시락이나 밥반찬으로도 정말 잘 어울려요. 아이들도 좋아하는 은근한 고급 단맛이에요.
오늘 비법으로 장조림 끓여보세요. 단짠 밸런스가 정말 좋아집니다. 다음 집밥 비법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